오늘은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건립된 불교문화유산보존센터를 찾았습니다. 우리 불교문화유산의 체계적인 보존과 정밀한 관리를 위해 설립된 전문시설인데요.
불교문화유산을 전문적으로 보존관리하고 그 가치를 다음 세대에 전달하기 위하여 복권기금 약 136억 원을 지원받아 불교문화유산보존센터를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문화유산의 보존, 복원 작업이 정교하게 진행되고 있는 공간. 안료가 떨어지지 않도록 아교를 덧바르는 작업이 진행 중인데요. 섬세한 손길로 한결같이 문화유산의 가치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복권기금을 통해 이런 센터가 건립되게 되어 되게 뜻깊게 생각하고 앞으로 불교문화유산의 공익적 가치와 대중적 이해를 높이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